유하! 새로운 이벤트에서 윌로우 박사에게 협력합시다. 고 로켓단의 활동도 활발해진 것 같다고 하면서 이제 봄을 맞이해서 힘차게 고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. 윌로우 박사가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 멜탄이란 포켓몬이 있는데 이 포켓몬을 찾기 위해서는 이상한 상자가 필요합니다. 이 멜탄은 이상한 상자를 열 때마다 등장을 하며 일정 확률로 이로치가 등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벤트 기간 중에 엑스엑스에스, 엑스엑스엘, 그러니까 가장 작은 크기와 가장 큰 크기의 멜탄을 만날 확률이 늘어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상한 상자를 평소보다 더 자주 열 수 있고 여는 시간이 대폭 감소한다고 합니다. 야나프, 바우프, 아차프가 전세계에 등장하고 이로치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메타몽이 여기저기 출연하는데 저번에 그 늑대 포켓몬이 변신하면서 사람들을 많이 약올렸죠. 하지만 약올리는 포켓몬의 원조는 바로 이 변신 포켓몬인 메타몽입니다. 여러분이 만약에 어? 이 포켓몬 뭐지? 할 때 잡는다면 어라 하면서 메타몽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메타몽의 변신, 메타몽은 다른 포켓몬으로 변신해서 출연하는데 과연 어떤 포켓몬이 메타몽일지 참 기대가 됩니다. 디그다, 질퍽이, 블루, 가재군, 찌르꼬, 단굴, 동챙이, 레어꼬가 등장하는데 이 중에 메타몽이 있습니다. 범인을 찾아보세요. 이상한 상자의 개방 시간이 대폭 감소됩니다. 그리고 작은 크기와 큰 크기의 멜탄을 발견할 확률이 증가되고 포켓몬을 박사에게 팔았을 때 받을 수 있는 사탕이 두 배, 다른 포켓몬으로 변신한 메타몽과 만날 확률이 증가합니다. 야생에서 만날 수 있는 포켓몬은 디그다, 질퍽이, 블루, 가재군, 찌르코, 야나프, 바우프, 아차프, 단굴, 동챙이, 레어꼬가 등장을 하며 운이 좋으면 깨봉이, 메더가라르, 미끄메라를 만날 수 있습니다. 다음 포켓몬이 전설 레이드 배틀에서 등장하는데 삼월 이십일 화요일 열 시부터 삼월 이십팔일 화요일 열 시까지는 볼트로스 화신폼이 등장하며 삼월 이십팔일 화요일 열 시부터 사월 십일 열 시까지는 루기아가 레이드 배틀에서 등장합니다. 그리고 메가 레이드 배틀은 삼월 이십일 화요일 열 시부터 삼월 이십팔일 화요일 열 시까지는 메가 이상의 꽃이 등장하며 삼월 이십팔일 화요일 열 시부터 사월 십일 월요일 열 시까지는 메가 후딘이 레이드 배틀에서 등장합니다. 필드 리서치 카드로 만날 수 있는 포켓몬은 야나프, 바우프, 아차프가 있으며 운이 좋으면 이로치도 만날 수 있습니다. 컬렉션 챌린지가 돌아옵니다. 컬렉션 챌린지를 완료하고 멜탄을 만나고 경험치 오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시즌 스페셜 리서치 일상적 히어로. 이번 시즌은 라이징 히어로로 도전할 수 있는 무료 스페셜 리서치를 받을 수 있고 윌로우 박사를 도와주고 깜짝 놀랄 발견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멜탄이 등장할지 아니면 이상한 상자를 줄지 뭘 줄지는 한번 받아봐야 할 수 있을 것 같고, 이 스페셜 리서치는 유월 일일 열 시 시즌이 끝날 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아마 유월 일일까지 라이징 히어로 약간 쉬는 기간을 마치고 나서 유월 달이 끝나면서 칠월 달쯤에 또 한번 거대 이벤트가 할 수 있을지 예상이 되고, 시즌 텐 티켓 소지자용 시간 제한 리서치가 등장합니다. 티켓 소지자용 시간 제한 리서치는 시즌 십 동안 티켓을 구매할 수 있고 이번 시즌 도전에서는 윌로우 박사를 모티브로 한 새로운 의상 아이템을 얻을 수 있고 special attack Double Puncher를 배운 멜메탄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시간 제한 리서치 동안 멜탄을 진화시켜 special attack인 Double Puncher를 배운 멜메탄을 만나보세요. 더블 펀처는 트레이너 배틀 위력 칠십, 체육관 및 레이드 배틀 위력 오십으로 생각보다 어, 에너지가 적게 드는 아주 꿀 기술일 것 같습니다.